영업이 꼭 돈을 버는 것만이 아니야. 세상살이의 기본은 영업이라고 생각하세요. 제가 그림을 즐겨하는 편인데요. 꿈이 타투이스트인데 부모님이 반대하셔서 계속 설득해도 반대하셔서요. 타투이스트 이미지가 안 좋은가요? 야, 너 말은 할 줄 아냐? 이 새끼 부모님이 반대할 수밖에 없어 보이네. 저 말도 똑바로 못하는데 설득력이 뭐가 있어. 그러니까 저런 애들 진짜 빡치는 게 설득력이 없이 떠들어 제끼는 게 진짜 빡치는 거야. 야, 네가 대가리에 등게 있고 공부도 잘하고 하면 부모님이 네 말을 안 들어줄까? 이 새끼들은 그냥 아무런 근거도 없이 부모님은 그냥 꿈이라 그러면은 인정해줘야 돼? 부모님도 돈 들여서 자식 키우는 거야. 애지중지. 그러면 이 새끼 되도 않는 소리를 하면 그거를 설득할 만한 뭔가가 있어야 돼. 부모님은 무조건 전폭적으로 지지해줘야 돼? 아니야. 네가 부모님을 설득하려거든 설득할 만한 건덕질 갖고 와야지. 그냥 세상살이 똑같아. 지금 네가 하는 소리가 약간 어떤 소리랑 비슷하냐면 내가 월급 150 받아. 근데 여자친구 부모님한테 가서 제가 얘 호강시켜주겠습니다. 뭘로? 자네 직업이 뭔가? 저 편의점 알바합니다. 한 달에 얼마 버나? 150만 원 법니다. 결혼 허락해 주십시오. 제가 나중에 행복하게 해주겠습니다. 뭘 믿고? 그냥 좋아해서, 그냥 패기로, 열정으로. 그런 거 없어. 진짜 그런 거 없어. 니 지금 네 말도 제대로 못 쓰는데 국어도 똑바로 안 되는데 뭐 이렇게 기본도 안 돼 있는데 뭘 설득해 네가. 무작정 설득하니 답이 없지. 뭐 부모님은 뭐 땅 파다가 니 키우냐? 땅만 보고 다니면 돈이 술술 들어와서 니 키워? 네가 뭔가를 가져와야 허락을 해주지? 기본이야, 기본. 부모님을 설득해. 이것도 그냥 거래의 기본이야. 뭔 말인지 알겠어? 세상살이의 기본은 영업이라고 생각하세요. 영업이 꼭 돈을 버는 것만이 아니야. 내가 원하는 걸 얻어. 그러니까 내가 부모님의 마음을 얻고 싶은 거야. 설득을 한다라는 건. 그러니까 내가 얻고 싶은 게 있잖아. 이해관계가 존재하잖아. 나의 득이 존재하잖아. 부모님을 설득함으로써 영업을 하는 거잖아. 그리고 부모님의 마음을 사는 거잖아요. 그럼 내가 뭔가를 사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돼요? 그만큼의 돈을 지불해야 되는 거야. 내가 A라는 걸 갖고 싶으면 A라는 것과 같은 금액의 무언가를 내가 지불해야 돼. 거래의 기본이야, 거래의 기본. 내가 부모님의 마음을 설득하고 싶어? 부모님을 설득할 만한 무언가를 들이밀어야 돼. 부모님의 마음을 살 만큼의 무언가가 있어야 된다고. 그게 기본이야. 내 보기엔 너 공부도 더럽게 안 하는 것 같은데? 대가리 존나 나쁜 것 같은데? 저 짧은 글도 똑바로 못 쓰는 거 보니까? 그럼 부모님이 널 보고 무슨 생각을 할까? 얘가 과연 깊이 생각하고 하는 걸까? 부모님이 너를 보고 아, 얘가 정말로 꿈이 있구나, 미래를 위해서 얘가 노력하는 아이구나 라는 설득을 당하실까?
잘 생각해야 된다. 내가 보기에는 너 그걸로는 설득 못한다. 부모님도 똑같은 사람이에요. 눈에 보이는 뭔가 있지 않으면 마음을 주지 않아. 내가 진짜 자주 얘기해주는 애 있죠? 옛날에 내 시청자 중에 한 명이었는데 초등학교 때부터 계속 1등이었던 애야. 중학교 들어갔는데 학교 공부가 너무 쉬워서 혼자 공부하는 게 나을 것 같더래. 그래서 중학교 중퇴를 하고 싶어서 부모님한테 말씀드렸더니 부모님 뭐라고 했을 것 같아요? 당연히 반대했지. 그래서 걔가 어떻게 했는 줄 알아요? 걔가 일주일 동안 PPT를 만들어가지고 1시간짜리 발표를 했대, 부모님 앞에서. 내가 앞으로의 미래를 이렇게 그리겠다. 내 계획은 이러하다. 내가 어떤 학원들 중에 이런 학원을 보내주시면 내가 혼자서 공부해서 고등학교 패스하고 수능은 언제 봐서 대학교를 언제 가고 최소한 대학은 어디까지 가겠다. PPT 발표를 했대. 걔 17살에 건대 갔어요. 그 정도는 있어야 돼. 1시간짜리인가 2시간짜리 PPT를 만들어서 부모님 앉혀놓고 발표를 했대. 그 정도면 뭘 해도 되겠다. 그래. 그 정도를 보여줘야 부모님도 인정을 해주는 거야. 부모님 마음이 그래야 움직이는 거야. 그렇게 대충 말로만 그냥 설득한다고 되냐. 걔는 근데 유전자부터가 좀 달라. 어머니가 의사, 그리고 아버지가 그 건설업 사장님. 집안 자체가 그냥 돈도 엄청 많았어. 걔는 그 17살 때부터 용돈을 한 달에 350인가 400씩 받았대. 걔가 내 방송 볼 때 좋았지. 후원도 많이 해줘. <laughs> 한 달에 막 한 300만 원씩 후원해줘. 넌 안 써, 는. 쓸 데가 어딨어요. 아, 400만 원씩 이거 내가 쓸 데가 어딨어요. <laughs> 걔는 자기 돈 쓸 데 없다고 그냥 나한테 후원해줬어. 돈 안 모아 이래. 저축은 부모님이 따로 해주시고요. 이건 제 용돈이에요. 물론 내가 실제로 걔를 만난 게 아니니까 걔가 거짓말인지 아닌지는 모르지. 여튼 그랬었다. 왜 아쉬워하는 거지? 아쉽지. <laughs> 지금은 한 달에 300만 원 후원받기도 빡빡한데. 아니 걘 코 묻은 돈 아니야. 코무도 도마뱀이야. <laughs> 어? 최상위 포식자라고 할 수 있지.